몽테뉴의 철학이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사례를 통해 살펴봅시다. 먼저 역사적 인물 토마스 에디슨을 떠올려보세요. 그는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수천 번 실패했어요. 하지만 그걸 불완전함으로 받아들였죠. 그의 유명한 말, 나는 실패한 게 아니다. 작동하지 않는 방법을 일만 가지 발견했을 뿐이다 는 몽테뉴의 태도와 닮아 있어요. 에디슨은 실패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걸 발판으로 삼아 결국 세상을 바꾼 발명을 해냈습니다. 현대 사례로는 해리포터 시리즈의 작가 J.K. 롤링을 들 수 있어요. 그녀는 첫 소설을 쓰던 시절 이혼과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힘들게 살았죠. 출판사에서 열두 번이나 거절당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썼습니다. 나중에 그녀는 이렇게 말했어요. 내 인생의 실패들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. 롤링의 불완전함과 실패와 좌절은 그녀를 세계적인 작가로 이끈 원동력이 됐어요. 또 다른 예로는 한국의 방탄소년단 BTS를 들 수 있습니다. 그들은 데뷔 초 작은 소속사 출신이라는 한계와 수많은 비판을 겪었어요. 하지만 리더 알엠은 한 인터뷰에서 우리의 불완전함이 우리를 더 인간적으로 만들었다고 했죠. 그들은 실수와 어려움을 숨기지 않고 팬들과 공유하며 그걸 음악으로 승화시켰습니다. 이런 모습은 몽테뉴가 말한 불완전함을 통해 배우고 성장한다는 철학과 맞닿아